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사령관님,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부속 건물 완성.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대기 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아군이
작업 명령을
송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목표 설정. 기꺼이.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갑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연구 완료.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이동. 문제 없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전진 앞으로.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이동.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설정.
연구 완료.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끝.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끝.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돼요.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이동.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작업 끝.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갑니다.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목표 설정. 기꺼이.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주 잘 들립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어와, 바탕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좋아, 다 덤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골리앗 가도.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네, 갑니다. 수신 완료. 확인했다 본부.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